<목소리> 안녕하세요, 통캠핑입니다. 오늘은 지금 서울에서 1시간 거리에 있는 캠핑장을 가고 있습니다. 담문188 캠핑장이라고 저번에도 갔었는데, 요번에 운 좋게 법누나님 그래가 이벤트 참여를 해가지고 거기서 당첨이 돼서, 어, 무료 숙박권이 생겨서 하룻밤 자러 갑니다. 아, 그리고 오늘 어, 새로운 텐트, 제이 나츠의비기원을 피칭도 할겸 기기원을 사놓고 제가 계속 쓰지를 못하고 있었거든요 겨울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그는 날또가서게 피칭을 해봐야죠 오늘 정말 오랜만에 솔캠이라 조용하게 혼자서 보내려고 합니다 오늘도 톰 캠핑과 함께 랄슨 길이아 오늘 날씨 진짜 미쳤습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맛있어, 맛있어. 오. <laughs> can see. 괜찮네 이거 고기 상추도 싸올 것 같아 time and i'm giving it to you babe so i keep being accusative your emotions running wild if you don't calm down i can't stay breathing breathe out let me speak now what happened was on no bush no lie i swear i'll try to give you my everything 谢谢。